네, 오늘 주제가 바로 왼팔, 오른팔인데요. 시작을 하기 전에 정말 이 팔을 스트레칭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팔은요, 두 개예요.
어.
위에 팔, 아래 팔, 위팔, 아래 팔.
네.
자, 그래서 위팔을 풀 때는요, 이 어깨와 함께 푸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래 팔을 풀 때는 이 손목과 함께 푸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심코 하는 이런 스트레칭을 하실 때도요, 팔을 펴고 옆으로 보내서 팔꿈치보다 위에 있는 팔에 오른손 반대손을 갖다 대고 이렇게 당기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위에 팔과 그리고 어깨가 동시에 이렇게 풀립니다.
아. 와, 권민경 프로 되게 많이 돌아가요.
이렇게만 당기시잖아요. 네. <laughs> 이렇게 푸셔야 돼요.
그러니까요. 좀 뻣뻣해 갖고요.
네. 저 치지 마시고요.
<laughs>
아, 네. <laughs>
<laughs> 쭉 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항상 팔꿈치 위에를 대고 당기시면요, 이 어깨와 함께 푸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래팔을 풀 때는요, 손목과 함께 푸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쭉 펴고 손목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반대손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요, 이 아래팔 중에 윗부분이 풀립니다. 그리고 반대로 꺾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요, 또한 팔의 또 반대부분이 또 이렇게 풀리게 돼요.
아.
이거 사실 골프장 가면은 캐디분들이 이렇게 운동 시켜주잖아요.
네. 네. 근데 어디 잡는지는 말씀 안 해주시니까.
네, 맞아요. 네, 그냥 따라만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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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시니까 도움이
맞아요. 네.
네.
되네요.
이제 동반자들도 다 교정을 해줘야겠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항상 위팔과 아래팔을 잘 풀고 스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주제가 바로 왼팔, 오른팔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골프를 잘 치는 골퍼일수록 양팔의 동작이 간결하죠.
네.
네.
아.
양팔 동작이 간결할수록 몸 동작 또한 간결합니다. 그래서 또 반대로 생각하면요, 이 바디 스윙을 잘하는 골퍼일수록 양팔이 간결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그 왼팔, 오른팔을 조금 정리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그래도 잘 치는 골퍼 고수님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양팔의 동작이 이렇게 큰 골퍼들이 많아요. 이렇게 넘기는 골퍼들도 있고요. 그런데도 굉장히 컨택이 좋고 잘 치는, 샷 메이킹을 잘하는 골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화려한 스윙을 가진 골퍼들이라 그러는데요. 그런 골퍼들은 항상 머릿속에 딱 생각 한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뭐죠?
타이밍.
아,
네, 네,
타이밍. 인생은
타이밍.
타이밍.
인생 타이밍이고 골프도
타이밍이죠.
<laughs> 네,
그럼요.
타이밍이네요.
정말 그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공이 안 맞는 거를 알기 때문에 항상 그 타이밍에 대한 생각 그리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필요한 게 또한 구력이에요. 나름대로 노하우도 필요하고, 하지만 이 구력이 좀 짧은 골퍼들, 실력이 도무지 늘지 않은 골퍼들, 그리고 운동신경이 없는 골퍼들에게는 이 타이밍을 맞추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골퍼들은 더욱더 이 양팔을, 왼팔과 오른팔을 정확하게 정리를 시켜놓고 스윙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왼팔과 오른팔의 움직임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팔이라고 그러면 제가 아까 스트레칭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위팔과 아래팔, 다르게 정의하자면 어깨와 손목 사이를 팔이라고 합니다.
음.
자, 그런데 이 어깨와, 그러면 어깨에 매달려 있는 팔이죠.
네.
그럼 팔에 매달려 있는 손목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어깨를 흔들면 팔이 이렇게 흔들리는 게 정상이에요.
그렇죠.
어깨에 매달린 팔, 그리고 어깨에 매달린 팔, 그 아래 팔에 매달린 손목. 그래서 손목까지 이렇게 흔들려야 정상입니다. 자, 그런데 골프 스윙을 하는데 이렇게 흐는 적 출렁출렁 스윙할 수가 없죠.
없죠.
그래서 어깨에 매달린 팔은 어깨에 이렇게 움직임에 흔들리는데 그것을 제어해 주는 게 바로 우리의 손목이에요.
음.
손목은 코킹을 통해서 클럽을 꺾어주는 역할도 하고 올려주는 역할도 하고 또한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레슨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여러분의 매달려 있는 팔과 매달려 있는 손목을 좀 잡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어드레스인데요. 제가 어드레스를 취했을 때 측면에서 보게 되면 제 양팔이 어떻게 위치했는지 한번 봐주세요.
네.
클럽을 잡지 않고 제가 어드레스 척추를 숙인 후 양팔을 그냥 떨어뜨렸을 때 제 어깨 아래 양팔이 이렇게 있나요?
네.
네.
네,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립을 잡는다면 양 어깨가 움직일 때 양팔이 그 움직임을 받아줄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그 움직임을 손목이 제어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아마추어들을 잘 보면요. 특히 양팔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골퍼들을 보면 어드레스 때 팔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팔의 개념이 아니고 올라가 있는 팔이 돼요.
음.
아.
네. 그러면 팔의 위치가 제 턱 아래보다 훨씬 더 앞에 있죠.
음.
또한 이런 골퍼들은 맨날 이 간격에 대해 신경을 많이 써요.
<laughs> 맞아요.
음.
주먹이 몇 개가 들어가니 이러시면서요.
예, 맞아요.
<laughs>
어.
계속 이렇게 보면서.
그래서 네, 이렇게 있으면 양 어깨가 흔들릴 때 양팔이 흔들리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딸려 움직이는 느낌이 나요.
<laughs> 음.
연결고리 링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어드레스를 하면 내 양팔은 어깨에 매달려 있다.
음.
그리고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그립을 잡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이 상태로 스윙을 하면 되는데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양팔이 움직이면, 양 어깨가 흔들면 내 양팔은 같이 그 움직임을 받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움직인다. 네.
그래서 양 어깨를 흔들면 양팔이 움직이고 양팔이 움직이면 바로 움직임을 이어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샷. 오.
자, 그래서 어드레스 때는 어깨에 매달린 팔 그리고 팔에 매달린 손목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왼팔과 그리고 오른팔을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자, 왼팔과 오른팔 어떤 팔이 더 중요할까요?
그럼 왼팔 중요하다고 하면 오른팔이 서운하고 오른팔 중요하고 아,
둘 다 중요하다고 해봐요.
맞아요. 네.
둘 다요.
그럼 50% 정답인데요.
아, 네.
<laughs> 왼팔이 조금 더 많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제가 왼팔을 먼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왼팔은 클럽이 다닐 수 있는 이 궤도를 만들어주기도 하고요. 궤적, 클럽이 다니는 궤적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또한 이 코킹을 통해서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해주는 역할을 해요. 궤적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코킹을 통해서 클럽 헤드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동작, 그리고 클럽 페이스의 그 루트, 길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왼팔을 여러분들이 잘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왼팔이 움직일 때 순서에 대해 알려드릴 거고요. 순서, 그리고 뭐가 어떻게 어떤 근육이 움직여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어드레스를 취한 상태에서 제가 어깨에 매달린 팔을 기억하시고 어드레스를 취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제 왼쪽 팔이 겨드랑이가 붙어 있고 마치 그 가슴 앞에 가슴을 약간 껴안는 느낌, 아마 겨드랑이를 조이고 있다는 느낌이 맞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런데 예를 들어 매달려 있지 않으면 겨드랑이가 붙어 있지 않고 가슴 위에 이렇게 떨어져 있겠죠. 그래서 양팔에 매달려 있는 그런 자세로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시작을 할 때 제 왼쪽 팔이 어깨 아래에 있고 그 어깨가 바로 제 가슴 근육 옆에 있어요. 그럼 제가 지금 손에 닿는 부분이 왼쪽 가슴 근육 그리고 어깨, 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먼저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제가 지금 움직일 때 제 팔이 움직이기 위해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같이 이렇게 흔들어 봤어요. 약간 마치 약간 출렁출렁 거리듯이 한번 움직여 보세요. 시작을 할 때 왼쪽 가슴과 왼쪽 어깨를 같이 이렇게 움직인다.
네.
그러면 제 매달려 있는 팔이 움직일 때 따라 움직이겠죠?
네.
그러면서 팔이 이렇게 그 움직임을 받아주면서 손목과 그리고 팔뚝이 같이 이렇게 올라와서 백스윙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네, 그쵸.
이렇게 가슴에 좀 힘이 들어가나요?
그 힘을 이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걱정이 뭔가요?
백스윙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거요?
네, 어깨 힘.
아.
맨날 어깨 힘 빼야지 그러시잖아요.
네.
자, 제가 예를 들어 왼쪽 가슴을 이용하지 않고 왼팔 그리고 혹은 왼쪽 어깨로만 제가 백스윙을 올리면요.
힘 빠질 수가 없어요.
네.
음.
당연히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왼쪽 어깨가 가슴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 가슴 근육과 이 어깨를 같이 움직여주면요, 훨씬 더 쉽게 이거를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 팔로만 올리면 굉장히 무거워요.
아. 맞아요.
어깨로만 올라가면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음.
그런데 가슴 근육을 약간 밀어주면서 반동을 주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반동을 주면 팔이 저절로 이렇게 따라 올라갑니다.
그럼 정말 쉬운 백스윙이 될 것 같아요. 왜 백스윙 할 때 힘 많이 빼냐 이런 소리 많이 듣거든요.
네, 맞아요.
음.
네, 네.
그런데 지금 굉장히 효율적인 백스윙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장새별 아나운서나 혹은 여성분들, 힘이 없는 골퍼들이 보면 네, 맞아요.
아, 힘들어요. 백스윙 하나 올리는 것도.
정말 조심해야 될 게
네.
그 팔이 매달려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떨어져 있게 되면 팔로만 올라가게 돼요.
음.
네.
그럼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takeaway를 시작할 때 가슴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저도 네. 맞아요. 네. 힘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힘이 부족하다 싶으시면 혹은 시작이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 겨드랑이를 조금 조여주세요.
아.
음.
그래서 이 조인 힘으로 시작을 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팔이 이렇게 알아서 가게 되어 있어요. 조금의 반동도 생깁니다. 이 반동으로 우리가 스윙을 진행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 이 움직임을 먼저 쓰면서 제가 순서를 잡아드릴 건데요. 어깨 옆에 가슴 근육이 있습니다. 그럼 가슴 근육과 어깨를 같이 움직이면서 내 팔이 이어받아요.
음.
위팔, 아래팔 이어받으면서 코킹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순서가 가슴과 어깨 먼저, 그 다음에 팔, 손목으로 코킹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요.
네.
여기에서 사람 골퍼들마다 코킹의 타이밍이 있죠. 예를 들어 백스윙이 이렇게 좀 플랫하거나 짧게 완성되는 골퍼들은 아마 이 시작은 똑같이 가슴과 어깨 그리고 팔 순서대로 하되 코킹이 좀 일찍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스윙이 좀 큰 골퍼들이 있죠. 그런 골퍼들은 똑같이 가슴과 왼쪽 어깨 그리고 왼팔이 같이 시작을 하면서 코킹이 좀 늦어지겠죠.
아.
음.
그래서 꺾는 타이밍에 따라서 스윙이 짧고 뭐 길고가 선택이 되는 거지 시작하는 거는 똑같아요.
음.
네, 시작은 항상 이 어깨 그리고 가슴 근육이 해줘야 훨씬 더 이 백스윙을 힘 안 들이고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올라갔다면요.
음.
스윙을 할 때 다운스윙도 있죠. 일단 제가 먼저 공을 한번 쳐보겠는데요. 항상 어깨에 매달린 팔을 기억한 채로 그립을 잡고 어깨가 흔들리면 제 양팔이 흔들리죠.
네.
그리고 스윙을 하다 보면
샷.
샷.
네. 다운스윙 또한 중요합니다.
어.
자, 백스윙 때 움직였던 그 힘을 그대로 가지고 다운스윙을 해야 돼요. 이거를 우리가 동력이라고도 말을 하거든요. 동력. 움직이는 힘을 반대로 움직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스윙은 절대 끊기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모멘텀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렇죠, 그렇죠.
모멘텀의 뜻이 정말 많은데요.
네.
저는 그냥 쉽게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그네를 탑니다. 제가 여기 타 있어요.
네.
<laughs> 이건 그네 줄이에요.
네. 네.
그네를 이렇게 타요. 그런데 제가 그네를 그만 타고 싶어서 땅에 내려왔을 때 발을 살짝 이렇게 닿았어요.
네.
그럼 이 그네가 점점 움직임이 이렇게 정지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우린 이거를 모멘텀을 잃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음.
또한 그네를 타는데 옆에 사람이 그네를 그만 타라고 줄을 이렇게 멈추게 했어요. 그럼 또한 이 움직임이 없어지죠. 이것도 모멘텀을 잃었다고 말을 해요. 그럼 골프 스윙에서 모멘텀은요, 이 헤드의 움직임이에요.
음.
헤드의 움직임에 뭐가 제재를 가하게 되면 스윙이 끊기고 끊기게 되면 모멘텀을 잃는데요. 항상 이 헤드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또한 이 왼팔의 역할입니다.
음.
그래서 다운스윙 또한 똑같아요. 백스윙 때 왼쪽 가슴과 그리고 어깨가 시작해서 팔이 이어받았다면 다운스윙 때도 왼쪽 가슴과 어깨가 가면서 팔이 내려오고 팔이 내려왔다가 손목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순서가 가슴과 어깨, 팔로 백스윙, 다시 또 가슴과 어깨가 옆으로 가면서 팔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손목이 이렇게 스윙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면요. 자, 이렇게는 이제 다 이해해서 어떻게든 내려오실 거예요. 팔로스루에도 궤도라는 것이 있잖아요. 왼팔로만 스윙을 하다 보면 어떤 현상이 많이 나오냐면 여기는 이쪽은 잘 내려오는데 맞고 나서 이렇게 떨어져요.
어. 어.
왼팔이 마치 이렇게 날아가죠. <laughs> 이렇게 여기까지가 스윙이 끝인 줄 알고 여기는 그냥 놔버리시는 거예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음.
맞고 나서도 내 왼쪽 겨드랑이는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돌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네.
측면에서 보게 되면 제가 백스윙을 했다가 내려왔죠. 순서에 맞게 내려온 후에 끝나고 팔을 놔버리는 게 아니고 겨드랑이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 왼쪽 가슴, 왼쪽 어깨가 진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진행되는 방향으로 제 왼팔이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손목이 마무리를 딱 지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순서를 생각하셔야 되는 게 다운스윙 때도 왼쪽 가슴과 왼쪽 어깨 그리고 팔 그리고 손목까지 같이 이렇게 스윙을 해주셔야 이 왼팔의 움직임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서 제가 아까 말했던 모멘텀, 그 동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스윙을 한 번에 이어서 하셔야 돼요.
아, 네.
저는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백스윙은 이렇습니다, 다운스윙은 이렇습니다 나눴지만 실제로 왼팔 연습을 하게 되면 이 여기를 기억한 채로 갔다가
음.
이렇게 오셔야 돼요. 멈추지 말고 갔으면 반대로 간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팔이 조금 버겁거든 조금 짧게 잡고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음.
단 중요한 거는 시작을 할 때 먼저 시작하는 게 무슨 근육인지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냥 놓고 별 크게 생각을 하지 않으면 팔이 먼저 움직이려고 그래요. 그럼 어깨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가슴 근육 그리고 왼쪽 어깨가 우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스윙을 해주세요.
어.
또한 이런 방법도 좋습니다. 클럽을 약간 앞으로 보냈다가 스윙을 하죠. 이런 연습 방법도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이에요. 앞으로 갔다가 간 힘을 통해서 이 반동을 만들어서 스윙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왼팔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잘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공을 몇 개를 한번 쳐볼게요.
네. 네.
항상 어깨에 매달린 팔, 팔에 매달린 손목.
음.
어깨가 흔들리면 팔이 이렇게 거기에 맞게 흔들리고, 팔이 흔들릴 때 손목은 코킹과 그리고 그 클럽 페이스를 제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공을 치게 되면
네. 샷.
샷. 오늘 주제가 왼팔 그리고 오른팔이잖아요.
네,
네.
오른팔은 아직 안 했는데 오른팔 뭐 나오나요?
네, 나오죠. 네, 당연히 양쪽 팔인데요.
아, 나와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네. 왼팔이 어쨌든 그 왼쪽 어깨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왼팔이 다 하는가 보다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어.
왼팔이 좀 많은데 사실상 생각을 해보면 골프 스윙이 굉장히 짧은 시간 이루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얘로 시작한다. 시작만 얘로 한다.
음.
그럼 나머지 움직임은 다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공을 치게 되면 공 치기 전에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작을 할 때 준비가 안 되면 가면 안 돼요. 왼쪽 가슴, 조여져 있는 겨드랑이가 시작하지 않으면 아직 가면 안 되세요.
어.
그래서 여기를 한번 잘 느껴보시고 시작을 하신다면
음. 샷.
샷.
훨씬 더 왼쪽의 움직임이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